한편의 판타지 소설처럼 한국 모바일 게임 시장에 새로운 역사가 쓰이고 있습니다. 넥슨의 마비노기 모바일이 출시 2개월여 만에 초특급 흥행을 넘어 사실상 국민 게임을 넘보고 있습니다. 무슨 근거로 그러냐고요? 보시기 전에 일단 구독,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실제 드러난 지표들은 놀랍습니다. 제가 취재한 바에 따르면 마비모 누적 매출은 1,400억 원으로 개발비 1,000억 원을 벌써 뛰어넘었습니다. 놀라운 건 리니지 like가 아닌데도 이 같은 성과를 거뒀다는 건데요. 보통 릴라 매출은 상위권 소수가 이끌어가는 구조입니다. 진짜 리니지나 오딘 같은 특별한 케이스를 제외하고는 한 달만 지나도 유저 수와 매출이 급감하는 게 현실입니다. 그런데 마비모는 수많은 유저를 유치했고 또 유지하면서 매출을 발생시킨다는 점에서 긍정적입니다. 실제로 마비노기 모바일은 출시 2개월 만에 총 150만 명이 가입했고 현재 하루 36만 명의 유저가 이용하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먼저 마비모의 독창적인 게임성입니다. 치열한 전투와 경쟁이 전부가 아닌 아기자기한 생활형 콘텐츠와 자유도 높은 판타지 라이프는 반복적인 플레이에 지친 유저들에게 새로운 즐거움을 선사했습니다. 이는 폭넓은 유저층을 흡수하는 결정적 계기가 됐습니다. 특히 자신의 캐릭터를 마음껏 꾸밀 수 있다는 건 엄청나게 큰 메리트로 작용하고 환생을 통해 10살 남짓한 귀여운 소년 소녀로 변신할 수 있다는 건 큰 메리트로 여겨집니다. 물론 환생석 한 개가 들어가긴 하지만 비교적 자주 환생석을 뿌린다는 점에서 큰 문제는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현재 마비모의 유저층은 진짜 여기서도 오고 저기서도 오고 그렇게 많은 장르와 게임의 유저들이 혼합되어 있다고 하더라고요. 또 환경도 무시할 수 없겠죠. 마비노기 IP 파워입니다. 수십 년 된 장수 IP가 주는 친숙함은 따로 설명할 필요가 없겠죠. 물론 국민게임이 되기 위한 숙제도 있습니다. 보석 일괄 합성이 불가능하거나 식별 코드, 직업 간 밸런스 문제 등 고쳐야 할 게 많죠. 또 콘텐츠가 수평적으로 넓은 건 좋지만 전투 콘텐츠 업데이트 속도가 느리다는 점도 있습니다. 많은 유저들이 일정 투력을 달성하고 나면 어차피 엔드 콘텐츠인 레이드 어려움을 깰 수 있으니 더 이상 올릴 필요성을 못 느끼죠. 이건 뭐 장점이 될 수도 단점이 될 수도 있겠네요. 다행인 건 데브캣과 넥슨이 유저와의 소통에 신경을 쓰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최근 개발자 노트를 통해 유저들에게 방향성을 공개하며 지속적인 업데이트와 개선을 약속했습니다. 당장 목요일에는 지나치게 강했던 석궁사수가 하향되고 빙결술사가 상향되는 등 직업 밸런스가 개선되죠. 왜 이제서야 했냐고 한다면 개발사 측에서 출시 전부터 이런저런 비판에 휩싸였다 보니 뭐 하나를 결정해도 굉장히 신중하게 조심한다고 하더라고요. 마비노기 모바일의 성공은 한국 게임 산업에 많은 시사점을 던져줍니다. 잘 만들어진 IP의 생명력, 차별화된 콘텐츠의 힘, 그리고 무엇보다 여러가지 의미에서 유저의 힘이죠. 게임을 플레이하는 유저 하나하나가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 깨닫게 된 거죠. 과연 마비노기 모바일은 국민 게임이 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세요? 지금까지 겜커스였습니다.